삐삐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! 한번 산타 만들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봐요. 같이 한번 해봐요. 뿅! 삐삐 친구들 산타 아저씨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산타 아저씨, 산타 아저씨, 귀여운 산타 아저씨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고 접을 준비 한번 해볼게요. 색종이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고 먼저 가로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가로로 한번 접어주고 이렇게 접은 걸 펴서 위 아래로 놓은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뿔 모양으로 이렇게 삼각형을 살짝 이렇게 세로로 접어주면 돼요. 서로 마주보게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반대쪽 부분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가운데를 향해서 반 접어줄게요. 이렇게 다 접었으면 뒤로 넘겨서 이렇게 넘겨서 끝에랑 끝에랑 서로 닿게 반 절반 접어줘요. 이렇게 올려서 절반을 이렇게 눌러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펴보자. 이렇게 피면 여기 이렇게 선이 가 있잖아요. 여기 선이 이렇게 가 있는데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펴서 여기에 있는 여기 지금 접혀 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. 여기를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되게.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맞게. 이 선과 이 선이 만나게.
이렇게 접어주고 눈 살짝 눌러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이 옆에도 똑같이 그대로 해주면 돼요. 이렇게 펴서 접어줄 건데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접혀있던 부분이랑 지금 접혀있는 부분이랑 이렇게 만나게 해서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데, 그럼 이렇게 두 부분이 남잖아요. 이거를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했으면 이 한 부분을 이렇게 세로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요거를 안으로 살짝 넣어줘요. 이렇게 되면 이 지금 색종이가 두 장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거를 앞으로 접어서 이렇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줘요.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이 접어준 거를 이렇게 뒤로 넘길 건데 넘겨진 부분을 다시 반대로 살짝 한 번만 접어줘요. 이 모자 모양 만들는. 이렇게 살짝 조금만 내려주면 돼요. 조금만 내려서 내린 다음에 이렇게 내리고 나머지 부분을 뒤로 이렇게 넘겨주면 완성됐네. 이렇게 쉽게 산타 아저씨 만들 수 있죠? 이렇게 만든 다음에 친구들이 눈이랑 코랑 그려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 그려볼게요. 눈, 눈 웃는 얼굴 그려주자. 웃는 얼굴, 웃는 얼굴, 웃는 얼굴 그려주고, 코는 조그맣게 그려주고, 웃는 산타 아저씨 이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다른 걸로 붙여주면 돼요.
귀여운 산타. 삐삐 친구들도 같이 만들어봐요.